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A3 만렙 기준 사기가 된 궁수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제 궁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PVE 자사에서는 워낙에 좋았죠. 자사에서는 거의 넘사벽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효율이 좋은데 PVP에서는 좋다는 평가를 그렇게 받지는 않았습니다. 특히나 delay적인 부분 그리고 쿨 타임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좀 아쉽다라는 평가를 받았고, 그리고 능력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타 캐릭터에 비해서 HP나 물방 이런 것들이 좀 낮았기 때문에 순식간에 녹아버린다라는 부분 때문에 이제 궁수가 PVP에서는 그렇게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만렙 기준으로 조금 바뀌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게 점점 만렙이 해제가 되면서 그 부족한 stats가 다 보완이 됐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물방, 마방이란 특히나 마방이 진짜 약했죠. 그리고 HP도 되게 약했기 때문에 예전에 그 110렙 시절만 보더라도 진짜 메테오에 다 넉다운되는 궁수를 아마 다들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게 계속해서 이제 만렙이 해제가 되면서 120렙 기준으로는 마방을 되게 많이 높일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좀 낮은 편인데 랭커분들은 궁수도 30만 넘는 경우가 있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대신에 이제 마법 회피로 그 부분을 다 보완을 했죠. 저는 마법 회피가 지금 20만이기 때문에 그 부분으로 보완을 했고, HP도 예전에는 되게 낮았었어요. 막 10만 아래 막 이랬었는데 지금은 30만까지 올릴 수가 있게 되다 보니까 몸빵이 어느 정도 될 수 있게끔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원거리이기 때문에 이제 치고 빠지기가 잘 되는 편이긴 한데 한번 이제 맞으면 그냥 훅 하고 녹아버렸는데 이제는 훅 하고 녹아버릴 수가 없는 그런 이제 능력치를 보유할 수 있게끔 되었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런 능력치적인 부분에 있어서 보완이 되어서 PVP에서 조금 좋아진 부분이 있고, 여기에 세트 스킬 부분을 이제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사실상 만렙 기준 궁수가 좋아진 결정적인 이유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예전에는 진짜 궁수 세트 스킬 쓸 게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옵션을 뻥튀기해서 쓰는 경우가 되게 많았었거든요. 대부분의 세트 스킬이 다 쓰레기였었어요. 그래서 그냥 이제 둘둘둘 해가지고 그냥 옵션 뻥튀기로만 사용을 했는데 이번에는 조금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세 가지 정도를 제가 조금 보여드릴 텐데, 이 세 가지 스킬이 정말로 PVP에서 사기 of 사기라고 봐주시면 돼요. 진짜 좋고 이걸 사용하시게 되면은 PVP 효율 자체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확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피부로 확 느끼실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맹독입니다. 이 맹독도 상당히 좀 좋아졌는데 잠깐 해제를 하고 조금 보여드릴게요. 동해 해제를 하고, 예전에는 맹독을 사용을 하면 이제 맹독 사용하고 이제 틱당 데미지를 입은 다음에 터지고 끝났죠. 그런데 이제는 터지고 나서 독구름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계속해서 주게 돼요.
장난 아니죠. 이게 이제 그 맹독을 쓰는 이유가 데미지적인 측면보다는 이 틱당 데미지로 인해서 도망가지 못하도록 만드는 용도인데, 거기에 이제 터졌을 때 데미지가 좀 세요. 그래서 그거에 대한 기대감. 근데 거기서 끝나지가 않고 또 추가적으로 독구름이 생성이 되면서 추가적으로 데미지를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 PVP에서 좋고, 두 번째 스킬은 바로 덫인데요. 이게 진짜 너무 좋아졌어요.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해서 사용하게 되면 다이아몬드로 바뀌게 됩니다. 예전엔 범위가 되게 안에 좀 축소가 되어 있었잖아요. 이 범위 자체가 엄청나게 넓어졌어요. 그리고 딜량 자체도 나쁘지가 않고, 이게 정말로 좋은 이유가 이 넓은 범위에 있으면 다 침묵이 걸리게 됩니다. 침묵은 한마디로 잘 아시는 것처럼 스킬을 사용할 수 없게끔 만들어요. 없게끔 만들기 때문에 이 덫을 깔아두게 되면은 사실상 궁수가 약했던 게 뭐였냐면은 암살한테 사실 되게 약했거든요. 암살에 한번 붙어가지고 저지불가로 계속해서, 그리고 이제 암살 같은 경우에는 잘 아시는 것처럼 무적기가 많기 때문에 궁수가 이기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근데 이제 암살이 온다 그러면 이 덫을 깔면 돼요. 그러면 이 안에서 있으면은 무조건 침묵이 걸리기 <laughs> 때문에 암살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암살 같은 경우 무적기 자체는 많지만 그 무적기를 사용하는 중간중간에 틈이 있거든요. 그 틈에 이제 공격을 하는 게 핵심인데 그거를 진짜 맞추기가 힘들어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이걸 딱 깔아주게 되면 정말로 좋죠. 그 외의 상황에서도 대규모 쟁에서 이제 막 인원들 막 몰려오는데 거기에서 이제 정신없이 막 싸울 때 여기다가 덫을 한번 깔아준다. 덫을 깔아놓으면 그 주변에 있는, 안에 있는 사람은 전부 다 침묵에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소규모 쟁에서도 좋고 대규모 쟁에서도 좋은 진짜 엄청난 진짜 대박 스킬이라고 <laughs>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진짜로 좋은 그런 스킬로 변모를 해서 이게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제 밥줄이다, PVP 밥줄 스킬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는 바로 송곳니 함정입니다. 이것도 되게 좋아졌어요. 우선 범위가 조금 더 넓어졌습니다. 이걸 강화하시게 되면 넓어지고, 지금 보이시죠? 축하고 추가 데미지가 올라오는 거예요. 이 추가 데미지를 무시하실 수가 없습니다. 은근히 데미지가 좀 센 편이에요. 그래서 범위도 넓어져서 이제 어떻게 보면 되게 좋아졌는데, 여기에 이제 추가적으로 추가 데미지까지 주는, 그러니까 이제 확 하면서 데미지 주고, 그리고 이게 기절의 지속 시간이 2초예요. 그러니까 꽤 오랜 시간 동안 기절이 되기 때문에 상대방이 상당히 좀 짜증날 수밖에 없죠. 이렇게 해서 사용하고 이제 하면 터지고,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 데미지도 데미지 나쁘지가 않죠. 그리고 원래 송곳니 함정은 데미지가 진짜 좋은 편이었거든요. 이거 한 대 맞으면 다 빈사 상태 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거를 이제 추가 데미지까지 주기 때문에, 그리고 기절도 2초라 가지고 정말로 좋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스킬이 상당히 이제 밥줄로서 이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PVP 하시게 되면은 이제 오게 된다 그러면 무적기로 해가지고 침묵 날려가지고 스킬 못 쓰게 하고, 그 상태에서 이제 요걸로 이제 딱 해가지고 기절시키고 그 상태에서 이거 피어나는 붓꽃 쓰게 되면은 그냥 녹아버리는 경우가 아주 빈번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도망간다 그러면은 이걸로 이제 경직해가지고 움직이지 못하게끔 만들 수가 있고, 거기에서 여기까지 딱 써주게 되면은 이제 독구름까지 발생하면서 틱당 데미지 입으면서 상대방이 진짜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인해서 궁수가 정말로 PVP에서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하도 이제 뭐 궁수가 안 좋다는 이야기가 좀 있는데, 실제로 만렙 기준으로 했을 때 이제 궁수의 PVP는 상당히 많이 좋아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능력치도 많이 좋아졌는데 거기에 이제 플러스로 이런 이제 스킬적인 부분까지도 이제 보완이 돼가지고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궁수가 확실히 이제 좀 세트나 이런 거 잘 맞추시게 되면은 예전에 비해서는 진짜 많이 사기가 되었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현재 시점으로는 진짜 궁수 되게 괜찮은 직업이 되었으니까요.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